자, 오늘 여기 가시떨기라는 말은 아칸다라고 하는 말인데, 모든 종류의 가시가 붙은 나무를 다 일궈지는 나무 이름이 아칸다입니다. 자, 그런데 그 씨가 가시떨기 위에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가시떨기 속에 떨어짐에, 가시떨기를 뚫고 그 안으로 내려왔다라는 것입니다. 그 씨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지요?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숨을 막히게 하여 질식시키다, 이 뜻입니다. 오늘 이 말씀의 키는 뭐냐면요, 온전히 결실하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텔레스포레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목적에 달성하지 못하게 하다, 이 뜻입니다. 두 가지 단어의 합성어예요. 텔레는 멀리서 거리를 두고 이 말이잖아요. 그리고 스포레오란 말은 뭐냐면 finished, 마쳤다 혹은 완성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나의 애씀과 노력 때문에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미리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 자, 그렇다면 이 가시나무 떨기가 하는 게 뭐냐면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강력하길래 구원을 이루지 못하게 할까? 근데 그 가시떨기 자체는 대단히 유혹적이에요. 그리고 이 가시덤불은요, 기운이 자랐다고 했죠. 생명력이 엄청납니다. 우리가 영적인 안목에서 볼 때 죄가 대물림됩니다. 인류의 타락장인 창세기 3장에서 아담이 죄를 범한 이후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선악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저주를 받고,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인해 땅은 저주받아요. 그 땅에 거룩한 씨가 들어오신 거예요. 원래 우리의 땅은 어떤 땅이었냐? 자, 창세기 1장 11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다 같이요, 열매 맺는 나무라. 우리가 어떤 존재냐? 원래 우리는 열매 맺는 나무였던 거예요. 근데 지금 가시떨기의 목적이 뭐라고요? 열매를 결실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땅은 첫사람 아담으로 인하여 이 땅이 저주받아 그들이 내는 건 뭐예요? 가시떨기라는 거예요. 엉겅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뭐죠? 이 땅에 보이지 않는 세상의 염려에 빠지고 육신의 정욕에 빠지고 안목의 정욕에 빠지고 이생의 자랑에 취해서 그가 아무리 교회를 다니는 것 같고 말씀을 듣는 것 같지만 마침내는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고, 열매가 있는 것 같지만 거짓 열매를 맺게 함으로 그를 지옥불로 떨어뜨리는 것이 가시나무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긴 거예요. 그 거룩한 씨가 그 저주받은 가시 떨기 땅을 뚫고 들어온 거예요. 우리는 이미 출애굽의 사건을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은 모세를 준비해요. 모세는 어떤 자입니까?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으로 마음껏 살다가 그에게 살인죄가 일어나면서 그는 아무도 없는 광야로 떠나게 됩니다. 그 광야에서 스스로가 아무 쓸데없는 자, 저주받은 자예요. 버림받은 자예요. 그 버림받은 자에겐 버림받은 것만 보이는데 그때 보이는 것이 광야에 버림받은 나무인 가시떨기가 보이는 거죠. 그 가시떨기에 바로 하나님의 불이 임할 때 그 저주가 어떻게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그 저주가 어떻게 구원의 역사로 일어나는 것이 바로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의 말씀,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나무, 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그분의 은혜가 너를 구원시켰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그가 마침내 우리의 모든 이 땅의 인생의 모든 저주를 우리를 위하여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 행위의 저주, 만족의 저주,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구원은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전부인 것으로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이미 내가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모든 저주, 구원받지 못하는 길을 차단시키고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나의 의, 나의 공의, 나의 모든 것 주님 다 부서뜨려 주시고 예수님의 구원의 씨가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하는 그 마음을 다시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피를 뿌리며 우리에게 오신 것입니다. 그분의 열심으로 구원이 이루어졌고 그로 인하여 저주받았던 가시떨기가 다 제하여지고 100배, 60배, 30배 열매를 맺는 예수님의 땅이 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한 것입니다.